엔비디아 젠슨황의 대국민 사기극이 드러났습니다. 얼마 전 우리나라에 왔었죠. 자, 그리고 우리나라 이재명 대통령은 물론 이재용 회장, 정의선 회장까지 나서서 젠슨황을 국빈 모시듯이 모셨는데요. 그리고 선물처럼 주고 간 GPU 26만 장에 우리도 AI 강국이 될 수 있다고 열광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선물이 아니었던 겁니다. 지금 엔비디아에 어떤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는지, 투자자로서 이것을 어떻게 나의 수익으로 연결시켜야 하는지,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요. 이 수익을 미리 알고 준비하는 분들과 모르는 분들의 수익률 차이가 앞으로 왜 수십 배 이상 벌어질 수밖에 없는지 오늘 제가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이 젠슨황이 어떤 대국민 사기극을 벌였는지 핵심 뉴스 두 가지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첫 번째는 이 뉴스입니다. 이건 젠슨황이 우리나라에 왔다 간 직후에 터진 뉴스인데요. 자, 진짜 충격적인 상황을 마이크로소프트 CEO 사티아 나델라가 직접 말했습니다. 지금 문제는 칩이 아니다. 전기가 없어서 사놓은 칩을 데이터 센터에 꽂지도 못하고 놀리고 있다. 그러니까 이 마이크로소프트는요, 이 데이터 센터에 엔비디아 GPU를 쓰고 있는데 이걸 사놓고도 전기가 없어서 사용을 못하고 있다는 소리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엔비디아의 GPU가 더 이상 안 팔릴 수도 있다라는 심각한 이야기와 같다라는 건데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건 두 번째 뉴스입니다. 지금 제미나이 3.0이 출시가 되면서 GPT의 성능을 TPU가 압도한 상황인데요. 여러분들 지금 이 제미나이가 엔비디아의 GPU를 쓰지 않고 자체 개발한 TPU를 썼다는 게 더 화제인 상황입니다. TPU는 텐서 처리 장치라고 해서 전력당 성능이 엔비디아의 GPU를 압도하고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같은 전기를 쓴다 했을 때 성능이 더 뛰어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엔비디아가 지금 시총 1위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신들의 GPU를 사용하려면 쿠다라는 프로그래밍 플랫폼을 써야만 했기 때문인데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 AI 기업들이 계속해서 이 엔비디아 GPU 생태계 안에만 있을 수밖에 없는 독보적인 해자를 갖고 있었던 상황인데, 이번에 구글의 TPU가 이렇게 나타나면서 엔비디아의 이 해자가 깨져버린 상황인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AI 기업들은요, 더 이상 쿠다에 묶이지 않아도 되고 전기비가 덜 드는 TPU를 쓰기 시작할 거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이미 구글과 손잡은 기업이요, 전 세계 최고 빅테크 기업 중에 하나인 메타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듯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터지고 있다라는 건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자면 젠슨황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 이 내용들을 몰랐을까요? 당연히 알았겠죠. 그러니까 위기가 터지니까 우리나라에 와서 26만 장 선물 주는 척 영업을 하고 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죠? 물론 GPU 26만 장이 우리나라의 AI 생태계에 큰 도움이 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가 지금 이렇게 심각한 상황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우리도 기회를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이 기회를 우리의 수익으로 만들 수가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전 세계 시총 1등 이 엔비디아의 아성이 이렇게 한순간에 무너질 만큼 파급력 있는 키워드, 오늘의 핵심 에너지, 즉 전기이죠. 지금 전 세계는 유례없는 전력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 전력난은요, 내년에 더 심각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이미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년에는 전기 수요가 공급을 초과해서 반도체와 같은 모든 시스템을 지속해서 가동할 수 없게 될 수도 있다. 즉 전기가 부족해서 이제 더 이상 반도체가 안 팔릴 수 있다는 말과 똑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AI 시대를 맞아서 지금 유례없는 호황기를 맞은 반도체가 앞으로 전기가 없어서 안 팔릴 수 있는 황당한 상황에 처해 있다라는 얘긴데요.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 등 전 세계 빅테크 기업들이 두 가지 방향으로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는요, 구글의 TPU처럼 이 전력을 덜 소모하는 고성능 반도체를 만드는 것. 두 번째는 전기 생산을 폭발적으로 늘리는 것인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투자 포인트는 이 두 번째 전기 생산을 폭발적으로 늘리는 건데, 지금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 원전 중에서도 SMR이라고 불리는 소형 모듈 원자로가 오늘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심각한 문제가 전력 부족이라는 제 이야기가 이제 좀 동의가 되시나요? 자, 근데요, 여러분들이 동의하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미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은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앞다퉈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지금 여기서 우리가 앞으로 돈 벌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 진짜 돈 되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들 집중해서 들어주시고요. 먼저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왜 SMR밖에 없는 건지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첫 번째로 이 건설 기간이 획기적으로 짧습니다. 사실 신재생 에너지는요, 친환경인 건 좋지만 효율이 너무 안 납니다. 그래서 빠르게 문제를 해결하려면 결국엔 원전밖에 없는데 이게 건설 기간이요, 10년이 걸립니다. 근데요, 여러분들 지금 당장 전기가 부족한데 언제 10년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막 걸음마 떼기 시작한 이 AI 시대의 성장을 멈출 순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SMR은요, 이름부터 알 수 있듯이 모듈식입니다. 그러니까 이 원전 부지가 정해지면 거기에 가서 짓는 게 아니라요, 각자의 공장에서 부품을 만들어서 원전 부지에 배송하고 조립해서 뚝딱뚝딱 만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빠르게 전기를 생산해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SMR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거고요. 꼭 가야 하는 미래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두 번째, 비교적 도심 가까이에 지을 수 있습니다. 기존의 원전은요, 친환경이기는 하지만 한번 사고가 나면 어마어마한 피해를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정치권에서 이걸 두고 옥신각신 하잖아요. 근데 SMR은 이론상 기존 원전에 비해서 1000배나 안전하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비교적 도심 가까이에, 즉 데이터 센터 근처에 SMR을 설치할 수 있게 되고요.
이게 왜 혁신인 거냐면 지금 미국은 에너지 인프라, 즉 변압기 같은 것들이 수명을 넘어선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걸 싹 다 교체해야 하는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는데 SMR은 안전하기 때문에 비교적 데이터 센터 가까이에 지을 수 있어서 앞으로 이런 인프라 설비에 대한 부담도 확 줄일 수 있다라는 거죠. 즉 어디서든 원전을 지어서 효율적으로 전기를 공급하는 시대가 이 SMR을 통해서 가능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중요한 건 이게 싸움이 이제 막 시작됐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지금부터가 핵심 내용입니다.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여러분들 2026년 곧 오죠. 자, 그런데 내년에는요, 정말 말로만 떠들어댔었던 SMR 수주와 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해라는 겁니다. 근데 막상 수주했다라는 내용을 뉴스에서 떠들어대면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이미 천장 꼭대기에 가 있겠죠. 이 주식시장이라고 하는 게 항상 성장이라는 가치를 최고로 여기고 미래 가치를 선반영하기 때문에 그때 가서 매수해봤자 이미 늦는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왜 투자를 해야 하냐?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는 정책을 마련하고 이 SMR 기술을 개발을 했다면 이제는 실제로 이 빅테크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대형 수주 계약을 맺을 시점이라는 겁니다. 최근에 아마존이 엑스에너지에 약 7천억을 투자했고요. 구글이 카이로스 파워와 전력 구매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미 시작이 됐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가장 핵심이 뭐냐면요. 이 거대한 전력 전쟁 속에서 우리나라의 소수의 기업들이 엄청난 수혜를 볼 거라는 건데요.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는 이 수요를 창출하는 나라는 아직 아닙니다. 쉽게 말해서요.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이라는 세상에 없는 장르를 내놓으면서 이거를 원하는 사람들이 생겨났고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전기차를 만들더니 전 세계 도로에 전기차가 다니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런 걸 수요를 창조했다라고 하는 건데 우리나라의 삼성, 현대차 이 대기업들이 열심히 따라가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부품을 납품하는 이 공급 나라라고 하는 포지션을 갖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자, 언젠가는 우리나라에서도 수요를 창출할 기업이 나오면 좋겠지만 아직까지는 이 공급단에서 수요를 볼 기업들을 찾아서 투자를 해야 한다라는 건데요. 즉 미국의 기업들이 SMR을 설계하면 그 부품을 만들어서 납품할 기업들에 투자를 해야 한다라는 거죠. 다행스럽게도 SMR의 핵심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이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미국과 공조해서 그 엄청난 SMR 수혜를 전부 받을 기업은 어떤 기업인지 진짜 핵심 수혜주 두 종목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중요한 기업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 혹시 아무리 영상을 봐도 수익이 안 나시거나 손절나서 걱정하셨던 분들 계실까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유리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스페셜 프로젝트를 준비해 왔습니다.
여러분들 시장 이슈에 맞춰서 수급과 구조가 받쳐주는 정보들을 추려서 장 마감하는 3시에 올려드리는 종가 배팅 프로젝트인데요. 자, 여러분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시장과 수급과 구조 3박자가 맞는 정보들 매일 세 종목씩 추려서 정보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시장은 언제나 변할 수 있고 투자를 강요하거나 수익을 보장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혼자 투자하시면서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께 영상 이외의 정보를 드리고자 하는 거니까요. 그 누구보다 빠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입장하시면 되겠고요. 입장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돈을 받는다던가 가입하는 게 일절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보고 계신 영상 하단에 유리구독자 감사 이벤트 링크 통해서 오늘 보고 오신 종목명을 남겨주시거나 혹은 간편 신청 링크 통해서 유리 구독했다 간단하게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어서 가볼 텐데요. 여러분들 오늘 내용 굉장히 재미있는 내용이고 또 중요한 내용인 만큼 여러분들 끝까지 기대하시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기업은 명실상부 SMR 파운드리 세계 1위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이 기업의 포지션은 명확한데요. SMR 시장의 TSMC입니다. 엔비디아가 칩을 설계하면 제조는 TSMC가 전담하듯 이 SMR 시장도 동일합니다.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나 엑스에너지가 아무리 고도화된 원자로를 설계해도 그 복잡한 기기를 실제로 제작해낼 수 있는 곳은 전 세계에서 두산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두산은요, 이미 뉴스케일 파워에 대한 지분 투자를 통해서 기자재 공급권을 독점적으로 확보하고 있고요. 최근에 아마존이 선택한 이 엑스에너지와도 주기기 제작을 위한 협력까지도 완료했습니다. 즉 미국의 어떤 SMR 기업이 시장을 주도하던 결국에 두산의 공장을 거쳐야 할 것이 너무나 많다라는 건데요. 이미 수주 잔고도 꽉 차 있고 현 정부의 원전 생태계 복원 정책까지 더해져서 가장 확실한 성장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의 진짜 하이라이트는요, 지금부터입니다. 자, 여러분들 두산이 좋은 건 이미 다 아시죠? 자, 그런데 이렇게 남들이 다 아는 종목 말고요. 진짜 저평가된 보물 같은 종목 진짜 찾고 계시잖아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마존이 선택한 SMR 기업, 이 엑스에너지의 찐 혈맹이자 전략적 파트너, 바로 DLENC입니다. DLENC 아파트 짓는 건설사 아니야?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니까 지금 주가가 말도 안 되게 저평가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기회라는 거죠. 제가 왜 DLENC를 SMR top pick으로 꼽는지 딱 세 가지 이유로 증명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첫 번째, 엑스에너지의 초기 투자자이자 전략적 파트너입니다. DLENC는요, 남들이 긴가민가 할 때 과감하게 엑스에너지에 2천만 달러를 투자했는데요.
단순히 돈만 넣은 게 아니라요. 엑스에너지가 개발한 원자로를 어떻게 하면 싸고 빠르게 지을 수 있을까 같이 고민한 유일한 파트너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아마존이 이 엑스에너지에 5억 달러, 즉 우리 돈으로 7천억 원을 투자했죠. 자, 여러분들 계산기 두드려 볼까요? 아마존이 키우는 엑스에너지가 크면 클수록 초기 지분을 확보한 DLENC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폭발적으로 뛸 수밖에 없겠죠. 즉 DLENC를 매수한다는 건요, 간접적으로 아마존의 SMR 프로젝트에 투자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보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두 번째 SMR 핵심인 모듈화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아까 SMR은 레고 블록처럼 짓는 게 혁신이라고 했죠. 엑스에너지는 원자로 기술은 있지만 이걸 공장에서 어떻게 찍어내서 현장에서 어떻게 조립할지 그 플랜트 설계 능력은 부족했습니다. 그걸 DLENC가 해결해 준 겁니다. 실제로 DLENC는요, 엑스에너지와 함께 플랜트 디자인을 표준화하고 있습니다. 이게 되면 뭐가 좋냐? 즉 필리핀에 지을 때나 베트남에 지을 때 똑같은 설계도를 가지고 찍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마치 붕어빵 찍어내듯이 발전소를 짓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SMR 상용화의 열쇠고 그 열쇠를 DLENC가 쥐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동남아 시장 선점입니다. 지금 데이터 수요가 폭발하는 곳은요, 미국 다음으로 어디일까요? 바로 동남아입니다. 근데 동남아는요, 섬이 많아서 대형 원전을 짓기가 힘들어요. 즉, 딱 이 SMR이 필요한 시장이라는 거겠죠. 자, 여러분들 DLENC는요, 이미 필리핀, 베트남 등에서 엄청난 플랜트 공사 경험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엑스에너지가 동남아를 진출할 때, 야, 너네가 설계하고 시공까지 다 해줘 하면서 이 DLENC를 데리고 가는 구조라는 겁니다. 이미 팀이 꾸려졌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원자로통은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만들지만 그 발전소 전체를 설계하고 짓고 배관을 연결하는 통합 솔루션은 DLENC가 맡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정리해볼까요? 자, 여러분들 SMR 시장은 이제 막 열렸습니다. 자, 그리고 그 중심에는 아마존 등의 빅테크 기업들이 있고요. 그들이 선택한 기술인 엑스에너지, 그리고 그 엑스에너지의 기계를 만드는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그 발전소를 짓고 설계하는 DLENC, 이 두 기업은요, 아마존발 SMR 혁명의 가장 확실한 수혜주입니다. 자, 여러분들 특히 DLENC는요, 건설업 불황 때문에 주가가 바닥을 기고 있는데 이 SMR 모멘텀이 터지면 위로 열려있는 상승폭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래서 어쩌면 지금이 정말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일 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이 SMR이 왜 필수인지, 자, 그리고 이 한국 기업을 왜 봐야 하는지 이제 좀 확신이 드시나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조금 되셨다면요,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도 잘 봤습니다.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이 AI 시대에서 반드시 필요할 전력 그리고 핵심 기술이 될 이 SMR 흐름 가운데에서 눈여겨볼 만한 기업들을 쭉 정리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과정 가운데에 기술력과 이미 독보적인 결과를 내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숨은 SMR 수혜주 DLENC까지 여기까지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이미 남들보다 한 발 먼저 미래를 공부하고 계신 상위 1%의 현명한 투자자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종목들을 소개해드리지만 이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영상이 너무 좋은데 알려주는 종목 다 사요? 지금 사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실전에 초점을 맞춘 급등주 종가 배팅 프로젝트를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진행하는 건데요. 이 약속의 3시 종가 배팅 프로젝트는요, 매일 종가에 단기적으로 급등 갈 만한 종목들 한 발 더 빨리 공유해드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실제 수익으로 연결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무료 이벤트인 만큼 한 가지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 잘 봤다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어떤 부분이 유익하셨는지 남겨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만드는데 귀한 참고가 되니까요. 여러분들 편하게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더 많은 구독자분들을 모시기 위해서 진행하는 종가 배팅 스페셜 급등주 프로젝트 무료 이벤트인 거다 보니까 선착순 300분께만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링크 통해서 오늘 SMR 보고 왔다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자동 신청돼서 바로 종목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100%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신청하시고 종목 간단하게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데 큰 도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 앞으로도 저 유리와 함께 좋은 종목 많이 찾아가시고요. 주변에 홍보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내일 여러분들이 좋은 종목에 투자하실 수 있도록 좋은 정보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